얘들아, 여기 하나. 조준아, 빨리 들어와. 나 아파.
어디?
핑.
나 괜찮아.
여기 찍어줄게, 다시.
나 별로.
아, 충수 3개, 4개째. 이건 또 뭐야.
The defuser.
아씨. <laughs> 야, 라이언 P1. 진짜. 긁어. 라이언이 한 3초 나 못 봤는데 못 잡았네?
4 has located a bomb.
잘가.
Enemy drone incoming, starting the clock.
Nice.
Op 4 has deployed a defuser. You need to destroy it.
Cam 내 거야, 카베라, 이 새끼야.
아, 봤는데.
Nice. 1대1.
Op 4, last stop standing.
여여여여여. 어?
아, 나 씨발 개질 배낚시할라, 피킹 낚시할라 했는데.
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. Mission failure.
픽? 픽? <laughs> 자, 닌자 마을 meta. 응? 아니, 씨. 겁내 잘 도망가네? 얘들아, 나 언제 와?
오!
쟤 또 내려가다.
어, 뭐야? 아, 저기도 있었네?
아, 저거 잡고 싶다.
파이팅. 야, 우리 재민이 최강 계단에서 지금 영혼의 맞다이 중인데.
Nice.
그 룩 있지 않냐? 얘 뭐하냐?
어, 깜짝이야.
와!
<laughs> 깜짝이야.
Down to one friendly. 15 seconds left.
그걸 방심을 하네.
어, 그래도 하나 잡았다. 아, 둘 잡았다, 둘.
Your drone to locate a bomb.
얘네 서버 시간 바꾸는 거 사람이 손으로 해? 수동으로?
<laughs>
아니,
<laughs>
맞으실.
어, 근데 야, 너네 이거 드론
일리 있네.
Drone has found a bomb.
어디로 들어갔니?
어?
드론 여기서 어디로 들어갔어?
그 오른쪽.
어디? 내 드론 좀 봐줘.
왼쪽.
왼쪽.
뒤로 쭉 빼봐, 뒤로, 뒤로. 뒤로 빼야 알지.
뒤로 쭉. 아!
뭐지?
선수는 운전하지 말자.
아, 내가 길 치긴 해.
사람 여럿 죽이겠다.
어, shit.
Insertion in 10 seconds.
기껏 들어왔는데.
4, last operator standing.
인.
내 앞에 데크, 내 앞에 데크. 아니, 나 자꾸 ping 때문에 씨발 총이 다 안 맞아.
말랑아 제발.
Nice!
OpFor eliminated.
살았다.
야, 나 그때 그거 기억났다 갑자기. 심지어 또 네크네 씨.
또 카메라 네크야.
또 카메네크야.
뭐 한 거야?
그때 나 충전 좀 할게.
OpFor has located a bomb.
동훈아, 너 뒤를 봐야 돼.
맞겠냐?
바로 했으면은.
내가 이렇게 웃기네 씨발.
퓨저가 쟤네한테 없어? 몰라요. 다 걸렸다. 애쉬가 방금 들고 있었나? 애쉬가 잡았어요. 애쉬 없어요 얘네.
아, 죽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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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10년이 뒤질라고.
다칼 P1이야. 10이야 10. 침 죽어.
야, 스쳐도 죽는다.
맞다.
동훈아, 뒤야 뒤.
아, 뭐해.
Nice!
Friendly victorious.
어쨌든 이겼잖아.
아니.
아, 내가 보이는구나.
네 위치를 알았겠지? 와, 존나 아프게 날아가는 거 봐.
아, 존나 아프겠다. 일단 노랑ping 창고 2층에.
예병 차고.
야, 저거 죽일 사람.
진짜 너 슬래지로 kill 안 해?
이거 죽일 사람. 어. 이미 늦었네.
주워봐.
한 명 저기 CCTV 쪽으로 가서 보던가. 내가 뚫어놨어.
쟤 살려줘도 괜찮은 거야?
아니, 저거 발길이 뭐야?
아깝다. 발길이 안 죽었는데.
이거 총질 사운드. 후후. 유발.
<laughs> 이거 뭐 하는 거야?
Nice.
빨리 주워가.
은행에 있어, 2층.
어휴, 나 얘들아, 나 살려줘.
아, 야, 몽띠 가져와 돼. 거기 있을 시간이 없는데?
왜? 쟤 뭐 하는데?
쟤 지금 2대1 하고 있어.
아유, 씨.
아, 말을 안 해줘 그런 거를.
아니, 말을, 아니, 차고 들어가서 봐달래.
안 했어, 그런 말을.
분명 말을.
내가 했는데?
안 했어.
당사자가 해줘야 돼, 당사자가.
<laughs> 아니, 내가 했다고.
아니, 당사자가 안 해주면은 이게
여기 예거 있네.
집에 시체 아니었어 이거.
할 말이 없다.
대처가 있어서 대처가.
아니 저는 대처가 멀리서 터트리는 줄 알았어.
야, 잠깐만 조용히. 혹시 3층에 있어.
계단 쪽에 슬래지. 잡았네.
뭐야, 얘.
Nice.
얘 언제 왔어?
Be advised, Op 4 has located a bomb.
어? 응?
아,
아이고.
비발.
아, 폭발함.
애쉬. 애쉬 있다. 두돈이 뒤에 올 거야.
상남자야. 뒤를 절대 안 봐.
와, 타이밍 봐. 아, 너무 빨리 터졌다.
Bomb defuser in place.
오? 오, 미친. 아이고.
아이씨, 성당 맞았어.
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. Mission failure.
성광 존나 오래가네.
아, 내 고도 밟았어 방금 왼쪽 보던 데서.
거기야, 그거 맞아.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와우.
아니, 얘가 바로 앞에
금고 안에. 금고 안에 저 미란가?
미라 나랑 지금 싸우고 있어, 이쪽에.
누가 얘가 잡았어요? 바로 오른쪽에.
어, 잡았어. 잡았어. 얘가 잡았어.
아이씨.
지금 성황하게 나오고. 지금 밴딧이랑 미라 다 금고에 두 개.
금고 둘.
아예 미라네.
C4 꺼져. 응, 꺼져.
금고 안에 둘.
여기 둘이요.
금고에
아, 네. 내 옆에, 내 옆에.
금고에.
금고에 둘.
1층에 하나.
저 가만히 있을게요. C4. Nice team kill.
뭐야?
<laughs> 미쳤다.
뭐야?
아,
야, killcam 좋네. 뻥.
오. <laughs>
<laughs> 와.
들어가도 되나?
플러스도 재능 부리는 중. 앞에서 <laughs> 원편이 앞에서.
그래서 앞에서 고해 댄스 중.
여기 핑 밴딧.
야, 야, 조심해라, 왼쪽.
어,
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.
온다, 온다. 밴딧 C4.
Must recover the defuser. 4 last operator standing.
<laughs>
뭐야?
Op 4
뭐야, 왜 아까랑 똑같아?
아니 뭐야 저 새끼들.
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 5 seconds.
좀 해줘.
Op 4 has located a bomb. Get ready to engage.
둘 다.
무기고 쪽 2층 나눠.
깜짝이야.
어디야?
Spawn kill?
아니, 아니. 손길을 당할 리가 없지, 내가. 진짜 깜짝 놀랐어.
아, 향문 걸다 죽었네.
용단유 있어.
조돈이 바로 앞에. 오른쪽 온다. Nice.
와씨, 깜짝 놀랐네. 아, 너 가라킥 당했냐?
가라 킥은 아니고 가라 샷.
보여줘.
소리를 왜?
아, 이제
어이씨.
야, A 들어왔다.
어?
어?
Op 4 located a bomb. Protect it.
A 들어왔다.
가끔은 말랑이한테 하루에 3번씩 놀라.
Op 4 defuser near a bomb. Destroy it.
세 번만 놀라요?
많이 놀라는구나 너네들.
어, 방송. 야, 이거 방송하고 있지?
Located a defuser. Destroy it.
아이씨, 저 왜 안 죽어?
샷건 있어.
아, 시체!
뭐야? 와, 누가.
시체 시체
아우, 아우, 아우.
와, 똑똑하네, 저건.
4 eliminated.
아, 저거 일부러 안 때리고 가만히 있... 아, 그건 아니구나.
와.
와, 지하.
너무 많아서 못 잡았다, 씨.
앞에 있어.
오케이, 하나 잡았어.
4 last stop standing.
내가 아까 맛집이야, 맛집.
일단
가서 잡아. 말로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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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If you remain in this zone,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.
바로 앞에 있어. 바로 앞에. 에이스 바로 앞에 있어.
Spotted.
씨발, 이 새끼 뭐야?
핑 찍어줄게. 핑.
와봐.
사방에서 너를 줄래.
15 seconds.
아.
<laughs>
Nice.
4 eliminated.
뭐야, 어떻게 죽었어?
형 앞에 사람 있어요?
알아.
아이씨. Trapdoor 쪽으로 좀.
그 씨발, 뭐하냐?
아니, 씨, 이거.
<laughs> 타이밍 존나 안 맞네.
야, 이거 빅불 맛, 느낌을 알겠다, 이거.
내 앞에 둘이야. 내 앞에 둘. 애들 없어.
아, 야, 화장실, 화장실, 화장실.